혼자서도 잘 내려와?
네.
내려오는 거가 제일 조심해야지?
우와우.
와우.
우와우.
와우.
우와우.
와우.
우와우.
와우.
우와우.
<laughs> 와우를 시작했네. 혼자서도 잘 내려오네. <laughs> 우와, 지진이다. 지진이다. 땅땅땅땅땅. 어? 더 어디 갔지? 도하야.
해지지. 해지지.
지지 있어?
응.
어디에?
아니.
안 해? <laughs>
해지지.
주말에 대청소하자, 대청소.
응?
주말에 대청소하자, 대청소.
응?
쓱싹쓱싹 다 청소하자. 알겠지?
아니.
음, 안에? 안에는 청소 못할 것 같고 바닥 청소하자, 우리. 주말에.
초.
청소 도구가 없어.
엄마?
응, 엄마랑 청소 도구도 사러 가자. 청소기도 사고 그러자. 청소기 하는 거 좋아?
가.
가서 사오고 싶어? 응.
애기.
도하 거 살 거야?
응.
그래, 알았어.
짱.
작은 거 사줘?
크.
큰 거 사줘?
엄마.
아빠 거? 엄마 거?
응.
엄마 건 큰 거 사?
애기.
아, 도하가 엄마 거 할 거야?
짱.
도하는 작은 거 하고 싶어?
엄마.
바닥 청소할 거야?
짱.
작은 걸로?
애기.
도하 거?
<coughs>